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삼성라이온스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어, 민주당 국회의원 권칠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대구에서 초중고를 다 졸업했습니다. 지금 정치는 경기도 화성시에서 지역구를 두고 의정활동을 하고 있지만 초중고를 다 대구에서 졸업한 대구 사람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대구 시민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또 정, 민주당에서 정치한 지가 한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거의 삼십 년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치 이야기 잠깐 할까 합니다. 괜찮으시죠? 네. 우리 지난 삼 년간 되돌아보면은 이 윤석열 정권이 삼 년 만에 대한민국을 어떻게 망가뜨렸나. 빛의 속도로 망가뜨렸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경제는 폭망했고 민생은 파탄났습니다. 윤석열이 아니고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실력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당에서 다시 후보를 냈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은 대통령 후보를 낼 자격도 없는 정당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다 동의하시죠? 그렇습니다. 경제, 민주주의 이런 것뿐만 아닙니다. 국가 안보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위험해졌습니다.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은 망신살이 뻗쳤습니다. 영부인이라는 사람이 외국에 나가서 명품 쇼핑이나 하고 대통령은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이런 망신을 뻗쳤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은 완전히 추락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자기들이 잘못해서 이렇게 정치를 해서 지난 총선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고 남 탓하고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용서가 불가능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잘한 게 있긴 있습니다. 김건희 지키기입니다. 김건희 지키기는 정말 잘했습니다. 민생은 팽개치고 국가안보도 팽개치고 외교도 팽개쳤지만 김건희 지키기 하나만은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십이월 삼일 불법 비상계엄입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아무리 국민의힘을 그동안 지원하고 지지했다 하지만 불법 비상계엄, 국가 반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거는 반란입니다. 내란입니다. 이제 유월 삼일 국가 반란을 일으킨, 내란을 일으킨 세력에게 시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로 심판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법 개업하는 사람들이 무슨 보수입니까? 우리 말은 똑바로 합시다. 이 사람들이 보수 맞습니까? 국가 반란 세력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뿌리 뽑아 주십시오. 정권 교체를 통해서 제대로 심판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에서 민주당은 그동안 세 번 집권했습니다. 대통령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 세 사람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이엠에프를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정보 강국의 기틀을 만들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한미 에프티에이를 통해 대한민국이 계속 발전할 수 있는 터전을 잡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으로 코로나를 극복한, 그래서 전 세계에서 선진국이라는 칭송을 받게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단 삼 년 만에 선진국이라고, 눈 떠보니 선진국이라고 칭송받던 대한민국이 요즘 어떤지 아십니까? 눈 떠보니 후진국이라고 하는 조롱을 듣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를 통해 나라를 이렇게 망친 국민의힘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바꿔주실 것을 믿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어떤 정당입니까? 자기들이 뽑아나온 대표를 수시로 바꿉니다. 수시로 쫓아냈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 선거를 새벽 세 시에 접수하는 웃기지도 않는 정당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예. 새벽 세 시에 한 시간 동안 대통령 후보를 접수하는 말도 되지도 않는 정당이 국민의힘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당이 국정을 책임지고 운영하면 나라가 망가지지 않고 되겠습니까, 여러분? 또다시 이런 정당에게 나라를 맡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절대 나라를 맡길 수 없습니다. 그 정당뿐만 아닙니다. 그 정당에서 내놓은 후보 어떤 사람입니까? 전광훈과 함께 자유통일당이라는 정당을 만들었습니다. 극우정당입니다. 정당을 만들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 당의 대표를 했습니다.
세월호 부모들에게는 죽음의 구판이라고 이야기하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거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무슨 통합을 이야기합니까? 이런 사람이 무슨 국정을 운영합니까? 극우 선동꾼에게는 대구 시민 여러분 단 한 표도 주셔서는 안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열흘 남았습니다. 열흘 뒤 대통령 선거에서 대구 시민 여러분 제대로 대구 시민들의 그 주었던 표를 배신한 그 참혹한 현실을 심판해 주십시오. 대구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지를 국민의힘에게 보내주었지만 그들은 배신했습니다. 그 배신의 대가를 유월 삼일 제대로 제대로 보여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삼성라이온즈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